안녕하세요. 국구TV입니다. 오늘은 봉덕동에 위치한 서울분식 봉덕시장에 있습니다. 대구 봉덕시장에 있는 서울분식 찾아왔습니다. 분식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라죠. 저는 분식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와봤는데 유명하다고 해서 유튜버에 되게 많이 나오길래 와봤습니다. 네, 메뉴는 이렇고, 이게 노점 업체라서 카드는 안 된답니다. 카드는 안 되고, 현금이나 계좌 입금 가능하답니다. 일단 대표 메뉴인 떡볶이, 순대, 그리고 납작만두. 대구하면 납작만두죠. 일단 주문해 시켰습니다. 여기에 이제 추가로 염통꼬치랑 튀김도 추가했습니다.
순대 상태 어떤고?
네, 순대 상태는 뭐 괜찮습니다. 순대는 근데 다른 거 일절 안 들어간 당면 순대.
아우, 다 괜찮은 것 같아. 구워.
여기다가 이제 부산물 있고, 네, 납작만두 다들 아시죠? 대구 분이시면.
만두, and 순대. 튀김 안 시켜?
떡볶이는 뭐 약간 옛날식 네, 그런 겁니다. 이상한 뭐 다른 뭐 딴 거 안 들어가고 옛날에 먹던 그런 그럼 튀김을 추가 주문했는데요. 튀김 추가 주문하면 이렇게 금방 데워주십니다. 바로 앞에 차 도로가 있어서 조금 위생이나 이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은 조금 먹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24시간, 옛날에 24시간 했다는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새벽 3시까지 한답니다. 네. 유튜브에서는 요게 뭐 이렇게 무슨 껍질 튀김 같았는데 오징어, 네, 대왕 오징어 튀김 같습니다.
이거 돼지 껍데기인가요? 아, 그냥 오징어. 만두도 맛있겠다.
잎새만두, 그다음에 닭강정 고로케, 그리고 꼬치 튀김들 여러 가지. 이게 다 꼬치겠죠? 네, 순대랑, 네, 떡볶이, 어묵, 다양한 종류의 어묵들. 그리고 닭꼬치 주문하면 이렇게 바로, 네, 바로 구워주십니다. 소스도 다양하게 있고. 네, 주문해서 먹었는데, 김밥.
단추한다는 김밥.
누가 김밥 추천하시더라고요. 어떤 유튜버분이. 네, 김밥도 맛있다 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뭐, 예, 순대 상태 괜찮고, 이 회전율이 좋아서 그런지 부산물도 좋고, 부산물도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튀김도 뭐 분식 맛이 뭐 어디 뭐 특별한 게 있겠나요? 괜찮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같이 가신 분들도 뭐, 저기 간이랑, 순대 부산물 괜찮다고 나중에 그건 추가했어요. 네. 떡볶이는 뭐 보통의 그 떡볶이 맛, 튀김도 식은 튀김 데운 느낌. 네, 그거죠. 뭐 저 납작만두는 뭐 납작만두니까, 네, 그런 맛이었습니다. 밤늦게 이런 분식 생각날 때 오기 좋은 그런 집이었어요. 안에 테이블도 생각보다 이렇게 넓게 많이 많고, 뭐 주문도 바로바로 친절하고 바로바로 잘 되고, 네, 김밥도 왔네요. 김밥도 금방 말아주시니까, 네, 괜찮았습니다.
어묵 국물 서비스도 좋고, 네, 꼬치, 닭꼬치, 닭 염통 꼬치인데, 근데 이거 바로 해주시긴 하는데 상황에 따라서 조금, 네, 제가 갔을 때 약간 조금 태우셨더라고요.
일로 조금 밀어줘. 이렇게 막 항상 고소한 거 먹을 것 같지만 실제 수수한 것도 먹는다.
조금 그건 조금 그랬습니다. 네, 그래도 맛있었어요. 꼬치 금방 한 거라 그런지, 그걸 아시는 것 같아. 금방 한 요리가 맛있다는 거. 꼬치도 나중에 좀 추가했습니다. 요거 먹고 추가한 게 꼬치랑 저기 뭐지? 간, 순대에서 부산물 부위 추가했습니다.
찍어준다. 염통 하나.
야, 이런 거 올려야지 좋아요 많이 나와.
네, 간 추가한 거 나왔죠?
이거
간이랑 뭐 염통, 쫄깃한 염통이랑 순대는
아니 간인데 간 매니아라고. 간 매니아.
순대도 조금 나왔네요, 같이. 하여튼 순대 추가하면서 이렇게 내장부 위주로 달라고 이렇게 해서 추가했죠.
간 추가요, 간 추가.
먹을만하고, 네, 밤에 생각나시면 뭐 데이트 같이 이런 거, 네, 가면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괜찮네.
뭐 매일 먹고 이런 음식은 아니니까.
이거 더 안 느껴지네.
네.
약간 염통. 좋네. 아, 염통인가?
네, 이상 굿굿TV였습니다.
염통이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좋아.